17학번 중국 언어문화 전공 신희진입니다. 저는 진예솔하구와 함께 배우 제작진의 스캔들과 영화 평점별 리뷰의 상관관계를 알아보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최근 영화계에서는 배우나 제작진에게 발생한 스캔들이 영화 리뷰의 평점 테러 운동으로 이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프로젝트는 작품과 연관이 없는 제작진의 스캔들이라는 요소가 영화 리뷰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영화 평점에 따라 리뷰 내용의 전개 양상을 파악해보고자 했습니다. 조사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밤의 해변에서 혼자, 뮬란 총 4가지로 모두 개봉 전후로 제작진의 스캔들이 발생하여 그 내용이 영화 리뷰상에도 나타나고 있는 작품들입니다. 조사에 이용한 데이터는 네이버 영화의 관람객 평점과 리뷰이며 웹 스크래핑 방식으로 수집하였습니다. 수집한 리뷰는 한국어 형태소 분석기 KONLPY를 통해 형태소별로 정리하였으며 정리된 자료는 각 영화당 1점에서 3점, 4점에서 7점, 8점에서 10점 3단계로 나누어 word cloud generator에서 도출한 시각화 이미지와 엑셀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 그 내용을 분석하였습니다. 먼저 word cloud 분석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의 평점이 낮을수록 스토리나 작품성 등 영화 내적인 요소보다는 제작진의 스캔들과 관련한 것이 주요 키워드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평점이 높을수록 배우의 연기력이나 감독의 연출 등에 초점을 맞추며 감정과 관련한 키워드가 많이 나타납니다. 평점 4점부터 7점에서는 낮은 평점과 높은 평점에서 나타나는 키워드가 모두 나타나고 있는데 주로 영화 내적인 요소와 감정을 나타내는 키워드가 그러한 양상을 나타냅니다. 스캔들과 관련한 키워드는 가장 적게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엑셀 피벗 테이블에서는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 키워드의 언급 빈도를 알 수 있었는데 수치와 함께 유의미한 분석을 얻을 수 있던 것이 바로 어미 분석입니다. 평점이 낮을수록 부정적인 어감의 서술어와 함께 반말의 어미를 자주 사용하고 높은 평점일수록 긍정적인 어감의 서술어와 함께 존댓말의 어미를 잘 사용한다는 경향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도출한 해석점은 총 3가지입니다. 첫째, 같은 키워드도 평점에 따라 다른 문맥에서 사용될 수 있다. 둘째, 평점이 낮을수록 논란의 중심 키워드와 주변적 키워드가 모두 사용되고 평점이 높을수록 논란 혹은 논란의 중심 키워드 몇 가지만 사용된다. 셋째, 평점에 따라 어미 사용에 따른 어투의 공손함에서 차이가 있다. 영화 리뷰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이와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